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로 28절까지 소리를 높이는 믿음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의 감정 표현 가운데 소리를 높여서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소리를 들어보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소리를 높일 때는 그 사람의 상황이 기쁠 때나 혹은 슬플 때, 놀라울 때, 그 다음에 두렵고 어려울 때 소리를 높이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찾아보면 소리를 높여서 주를 찬양하고 소리를 높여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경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잘 보시면 귀신 들린 딸 가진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앞에 소리를 질렀어요. 내 딸을 좀 살려달라고. 그 소리를 크게 질러서 응답을 받은 내용이 본문이에요. 오늘 이 여인은 너무나 불쌍한 여인이었어요. 딸이 귀신에 사로잡혀서 창피한지도 모르고 딸이 옷을 벗고 돌아다니면서 발작을 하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 나와서 소리를 높이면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처음에는 냉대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냉대하거나 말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 와서 절까지 하면서 도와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본문 25절 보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그런데 이 주님은 이 여인을 돕기는커녕 개취급을 하는 거예요. 26절 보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여인은 그 소리 들어가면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끝까지 매달렸어요. 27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소리 듣고도 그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왜 개맛도 못합니까? 내가 왜 이렇게 못났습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주님이 얼마나 감동이 될까요?
내가 개 취급을 했는데도 저 여자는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개만 또 못한 사람이라고 자기를 낮추면서 인정하면서 매달리는 그 마음을 읽어보신 거예요. 주님의 마음에 쨍하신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감동된 자라 이스라엘의 왕중왕으로 세웠지 않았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28절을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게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네 소원대로 되라 명령 한마디에 그의 딸이 깨끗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불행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으로 바꿔줬습니다. 길이 막힌 가정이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소리를 높여 부르짖는 여인의 믿음 속에서 큰 교훈과 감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든든한교회 성도 여러분, 소리를 높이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리를 높여 부르짖는 귀신 들린 딸 가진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해결받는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나안 여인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주님 앞에서 귀신 들린 딸의 고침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분석해 보면 여러분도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비결이 첫째가 사랑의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귀신 들린 딸을 위해 주님께 나와 소리를 높여 자존심 체면 다 버리고 고쳐달라고 애원한 것은 사랑의 믿음입니다. 본문 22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응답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13장 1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과리가 된다. 성경의 사랑의 믿음으로 은혜와 축복, 기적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음을 찾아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2장 4절로 5절에 보면 중풍병자 친구를 살려내려고 4명의 친구들이 있었잖아요. 중풍병 걸린 친구를 살려보겠다고 4명의 친구들이 들것에 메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갈 수가 없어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붕 위에 올라갔습니다. 지붕을 뚫었습니다. 주님께로 보여줬어요. 주님께서 그들의 사랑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느니라. 마태복음 8장 5절로 13절 보면 가버나움의 한 백부장의 사랑의 믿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어가는 하인을 살려보겠다고 주님께 직접 나와 애원을 합니다. 주님께서 고쳐주겠다고 가자고 그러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여기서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지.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 가라, 네 믿음대로 되라 하니 즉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여러분, 종을 사랑하는 믿음 때문에 살렸어요. 그 당시에 백부장은 종들을 짓밟고 버리고 팽개치고 무관심하고 그럴 수 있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종이라고 업신여기지 않고 불쌍히 여기고 주님 앞에 나와 애원하는 그 겸손의 믿음, 사랑의 믿음, 감동이잖아요. 교회는 힘이 사랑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크냐, 몇만 명 모이느냐, 헌금이 몇 수천억 나오느냐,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좋으냐, 시설이 잘 돼 있느냐, 뭐가 그게 중요합니까? 저는 전국 전 세계 부흥회를 인도하러 다니지 않습니까? 다니다 보면 연합 집회 때 보면요, 봉고차에다가 2명도 싣고 오고 어떤 목사님은 5명도 싣고 오고, 진짜 교인이 얼마 안 되는 시골 교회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들의 얼굴에 행복이 넘치고 성령에 충만하고 사모하는 모습 속에 저는 감동을 받고 와요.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힘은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4장 8절, 모든 허다한 죄를 덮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뜨거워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전 인류를 구원하고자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23장 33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런 말씀들을 보게 되잖아요.
강도 만난 자를 사랑으로 구해준 착한 사마리아 사람 얘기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3절로 36절에 보면 레위인과 제사장은 강도 만나서 피투성이가 되고 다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바쁘다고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입술로는 사랑 사랑하면서 행동으로는 전혀 사랑이 없었어요. 교회 안에서도 중직이라고 하면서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한테 짓밟힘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고 왕따 당하고 무시당하고 말도 안 하고 상종도 안 했던, 그렇게 무시당했던 고독하고 애롭고 힘든 사마리아 사람은 그냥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를 구해 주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7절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고 물어보니까 아, 자비를 베푼 자지요. 너도 가서 그렇게 행하라. 사랑을 실천하라. 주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위해 사랑을 소유했던 가나안 여인처럼 사랑이 넘치는 믿음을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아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신앙인들은 내가 믿는 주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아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사명을 줄 때 모세에게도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이삭에게 역사하셨고 야곱에게 역사하셨고 바로 너에게도 역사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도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누구냐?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바로 믿었더니 세상에 모세가 홍해바다 갈른 것처럼 여호수아도 요단강을 갈랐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렸고 오랑캐들을 부숴버렸고 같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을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이 여인은 고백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았죠. 22절에 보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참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은 메시아십니다. 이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으로 귀신 들린 딸을 고칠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마가복음 9장 24절, 9장 23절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주님의 능력을 100% 믿을 때 주님은 역사해 주십니다. 절대 의심하면 역사가 안 일어나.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의심하는 기도는 응답이 없어요. 야고보서 1장 6절로 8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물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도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마세요. 가정에서도 의심병이 가장 무서운 병이잖아요. 암병보다 더 무서워요. 가정에서 의심병이 걸리니까 가정 파괴가 되고 살인도 하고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의처증, 의부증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게 제일 무서운 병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내디디니까 그냥 갈라졌어요. 여호수아 3장 13절, 의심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주님의 능력은 대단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세요. 얼마나 대단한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는 예수 행전인데 그 말씀의 거의 전체가 살리시고 살리시고 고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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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기적 덩어리예요. 주님의 능력은 대단해요. 누가복음 5장 13절에 예수님의 손만 대도 병에서 다 고침받았어요. 또 마태복음 15장 28절이나 누가복음 4장 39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병에서 고침을 받았어요. 또 뿐만 아니라 이 가나안 여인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겸손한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은 교만한 자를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겸손한 자를 쓰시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은혜를 거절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절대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급히 부숴야 할 것은 이 교만으로 쌓은 탑입니다. 그거 부숴버려야 합니다. 바벨탑을 부숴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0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여주시리라고 했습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에베소 3장 8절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빌립보 2장 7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자기를 철저하게 낮췄어요.
오늘 본문의 가나안 여자의 겸손을 찾아보세요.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22절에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칩니다. 우리는 세리처럼 겸손히 기도할 때 주님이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13절에 세리는 어떤 기도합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은혜를 받은 자는 겸손해져요. 베드로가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을 때 괴로웠지만 주님 만나서 그물을 깊은 곳에 내림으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두 배 가득 실었더니, 이야, 주님은 살아계시구나. 그걸 알고 은혜를 받고 나니까 고기가 문제가 아니고 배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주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내 곁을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겸손해지니까 일어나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주님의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겸손할 줄 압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구하는 자에게 불쌍히 여겨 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잘나서 왔다고 하지 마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줬다고 믿어야 돼요. 사울은 지가 잘난 줄 알고 목에 힘줄고 교만 떨다가 하나님이 신이 떠났어요. 하나님이 신이 떠나면 끝나잖아요. 악귀가 들어오고 비참하게 버림받고 죽었어요. 그게 사울왕의 말로 아닙니까? 오늘 본문 26절에 개만도 못한 여인으로 취급해도 감수하는 겸손한 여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본문 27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만도 못한 여자다 인정했지요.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의 은혜도 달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인정하는 겸손한 여인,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을 때 항의하거나 덤비거나 불평하거나 싸우지 않고 그냥 다 떠나지 아니했고 어떻게 했습니까? 맞습니다. 부족함을 인정할 줄 아는 겸손한 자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인정해서 은혜 받은 자들이 많이 나오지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뭘 인정해야 돼요? 마태복음 8장 8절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백부장 같은 믿음이 필요하잖아요. 욥기서 40장 4절로 5절에 보면요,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님께 대답하리이까. 여러분, 욥이라는 사람 얼마나 얼마나 겸손하게 고백을 합니까? 누가복음 15장 18절로 19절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나는 아버지 앞에 감당치 못함을 인정하는 탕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품그릇으로 여겨주세요. 잘못했다고. 그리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잖아요. 죄인임을 인정하는 세리, 누가복음 18장 13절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여인은 네 번째로 인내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본문 23절 소리 지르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냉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인내하고 끝까지 매달려서 응답을 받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다고 참지 못하고 혈기 부리고 믿음 떨어지고 오해하고 시험 들고 교회 떠나고 이런 분들이 한국 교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주의 좀 가슴 아프게 만들고 끝까지 매달려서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내하는 곳에 은혜가 있고 인내하는 곳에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여인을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인내하고 끝까지 매달려서 응답받았지 않습니까? 인내의 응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와 응답을 얻기 위해서 끝까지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하도록 환두뼈가 이글지도록 씨름했던 기도했던 야곱을 아시지 않습니까? 창세기 32장 26절 내게 축복 주지 아니하면 놓지 않겠나이다. 결국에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 이겼음이더라. 여러분 누가복음 18장 1절로 8절을 보면 불의한 재판장에게 끝까지 인내하고 매달린 자가 있죠. 불의한 재판장이 들어줄 리가 없잖아요. 과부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데 안 내줘요. 근데 그냥 계속 끝까지 안 가고 매달리니까 마침내 소원을 이루어줬잖아요. 귀찮아서라도 들어준다고. 열왕기하 5장 14절 보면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 7번 인내하고 강물에 들어갔잖아요. 6번까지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하나도 안 낫는 거예요. 인내하고 7번째 들어갔다 나오는 순간 한센병에서 깨끗이 포동포동한 몸으로 고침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로 18절에 여리고성을 돌 때 7번 돌아라. 7바퀴 돌아라. 6바퀴 돌아도 안 무너지는 거예요. 금도 안 가는 거예요. 인내하고 끝까지 7번째 돌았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인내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인내를 소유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고 기적이 있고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오래 참음과 절제. 할렐루야. 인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 거예요.
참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이 여인의 믿음은 소리를 높여서 부르짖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22절이잖아요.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응답이 있습니다. 귀신 들린 딸 가진 불쌍한 가나안 여인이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새벽 예배를 통해서, 철야 예배를 통해서, 저녁 예배를 통해서, 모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향하여 전적으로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소리 높여 부르짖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인내하고 부르짖. 여러분, 많은 사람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 인내하지 못해서 힘드는 사람들 많아요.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소리 높여 부르짖는 사람들 얘기해 볼까요? 마태복음 9장 27절 두 소경이 소리질러 간구할 때 눈이 탁 떠졌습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시끄러워 꾸짖거나 말거나 더욱더 소리질러 불쌍히 여달라고 애원할 때 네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주님이 눈 뜨게 만들어줬음을 마가복음 10장 47절 48절 52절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종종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때로는 외면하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십니다. 엘리사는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겉옷을 찢어가면서 끝까지 부르짖다가 열왕기하 2장 9절 갑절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기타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소리 높여 부르짖다가 모든 질병에서 고침받은 사건도 마태복음 17장 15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낙심하지 않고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 주신다는 교훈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나안 여인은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응답이 없어도 부르짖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처럼 핍박이 와도 물러나지 않고 부르짖었다고 본문 26절에 기록합니다. 개 취급을 당했지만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거절해도 절을 하면서 부르짖었다고 본문 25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시편 4편 1절로 3절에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오늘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도 비밀한 일을 다 내게 보이리라. 환난 날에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고 크고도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으면 응답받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50편 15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르짖을 때 응답하심은 아버지 하나님으로서 기본 관계라고 요한복음 14장 13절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부르짖으면 응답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했어요. 시편 91편 15절에 보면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시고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입니다. 부르짖으면 들으시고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나주신다요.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대한 원칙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 꼭 기도하라는 거예요. 시편 56편 1절, 빌립보 4장 6절입니다. 분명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신뢰하라는 거예요. 시편 56편 11절, 마태복음 21장 22절, 요한일서 5장 15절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응답이 반드시 옵니다. 부르짖으면 응답될 때 잊어먹지 마요. 반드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이렇게 해주세요, 나 이렇게 살게요, 약속한 감사와 소원은 갚아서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창세기 35장 7절에 말합니다. 한나는 서원하여 얻은 사무엘을 약속한 대로 주님께 헌신했음을 사무엘상 1장 28절을 통해서 압니다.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받는 지름길이 됨을 누가복음 17장 19절을 통해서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나안 여인처럼 슬픈 일이 있을 때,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포기하고 낙심하고 야, 너 죽고 나 죽자 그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문제가 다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께 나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소리 높여 부르짖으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응답 주십니다. 가나안 여인처럼 여러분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고 부르짖는데 왜 안 들어주십니까?